삼재는 풀어주세요. 이제 삼재기 때문에 복삼재는 삼재를 풀어줘야 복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 선생님들 이렇게 찾으셔서 아신 분들 있으면 이렇게 꼭 풀으시기 바랍니다. 꼭 삼재들 풀으시고요. 삼재 올해 삼재들이 그래요. 양띠, 돼지띠, 토끼띠입니다. 그러니 필히 풀으셔야 되는 거고요. 돼지들 필히 몸으로 많이 치신 분들 있어요. 그러니 필히 풀으시고요. 잘 풀리기 바랍니다. 이게 모든 매사가 이제 조상이 또 돼지들도 많이 조상이 도와준다 해요. 그러나 조상이 꿈에서 이렇게 일러주고 도와주고 그래요. 근데 부부관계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올해까지만 해도 이제 토닥토닥 하신 분들 있어요. 근데 내년에는 그냥 부부간에 이렇게 사이도 좋아지고요. 모든 매사 내가 하는 일에 한 발짝 이렇게 움직이면 그래도 풀립니다. 풀리고 내가 일이 꼬였던 것도 구설수 꼬였던 것도 해결이 되고요. 관재 꼬였던 것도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 병오년 해는 힘을 내시고요. 모든 게 한 박자씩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돼지띠들 그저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